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선하게 창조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창세기의 말씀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을 부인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선하게 창조하셨다면 이 세상의 악은 어디서 나온 것인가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 세상이 악하다면 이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에게 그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닌가? 또 그런 악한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은 더 이상 하나님이 될 수 없다, 이렇게까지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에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신 세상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라는 전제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지 않죠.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과 같지 않습니다. 현재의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의 타락한 형태입니다. 마치 현재의 인간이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창조하신 아담과 똑같지 않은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타락 이전의 아담보다 타락 이후의 아담을 더 많이 닮았습니다. 또 현재의 세상도 타락 이전의 에덴 동산보다 타락 이후의 세상과 더 많이 닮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육 일이 지구의 시간, 즉 하루가 이십사 시간으로 되어 있는 지구의 시간으로 계산해서 정확히 육 일이라든가 아니면 이것이 시간 순으로 혹은 연대기적으로 창조의 순서라고 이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과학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당시의 세계관의 기초에서 우리에게 신앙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관심이 있습니다. 어떤 메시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근원이 되시고 만물을 유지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우리의 절대자라는 메시지입니다. 이런 시각으로 창세기의 육 일의 창조를 생각해 보면 여기에는 아주 논리적인 창조의 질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첫 사흘간 하신 일은 무언가를 나누는 일입니다. 이것과 저것을 나누어서 공간을 만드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흘간은 그 나누어진 공간에 무언가를 채워 넣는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첫째 날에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빛을 낮이라 하셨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물질적인 하루가 아니죠. 왜냐하면 아직 태양이 창조되기 이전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누어진 공간에 무언가를 채워야 해, 채워 넣어야 하는데 그것이 넷째 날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신 공간에 해와 달과 별을 채워 넣으셨습니다. 둘째 날에는 궁창, 즉 지구를 둘러싼 대기권을 분리하시고 그것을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셨습니다. 이렇게 물이 담긴 하늘을 둘로 나누셨으면 그 나누어진 공간에 이제 무언가를 채워 넣어야 되겠죠. 이게 다섯 번째 날에 이루어집니다. 바로 물속의 생물과 공중의 새들입니다. 하늘 위의 물은 우리 눈에 안 보이니까 거기에 무엇가 채워지는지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하늘 밑의 물에는 뭐가 채워지는지 우리가 압니다. 뭐가 채워집니까? 물속에 생물들이 채워집니다. 또 하늘 위의 물과 하늘 밑의 물 사이의 공간, 즉 공기가 들어있는 이 부분에는 뭐가 채워집니까? 새들이 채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째 날에는 물속의 생물과 새들이 창조됩니다. 그 다음 셋째 날에는 무엇이 분리됩니까? 육지와 바다가 분리가 되죠. 그리고 육지에서는 자연적으로 각종 식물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바다로부터 분리된 육지에는 무엇이 채워지게 됩니까? 여섯 번째 날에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땅의 짐승들과 사람이 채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총 육 일간의 창조가 완성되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쉬셨다라는 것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이 창조 이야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종류의 해석을 시도합니다. 어떤 분들은 창세기의 창조가 정확히 과학적인 칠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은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태양이 생기기 전에 하루, 즉 낮과 밤을 이야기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긴 일곱 기간으로 이해합니다. 창세기 하루는 이십사 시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천만 년 혹은 억만 년의 긴 기간을 의미한다고 이해합니다. 어떤 분들은 창세기의 설명이 고대의 제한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창조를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서 영적 의미만을 얻으면 되지 이게 실제 세상의 창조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현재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한 가지 의견이 아닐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창세기의 기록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떤 입장을 취하든 우리는 창세기의 기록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이해해야 됩니다. 어떤 메시지입니까? 세상과 인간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창조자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에 따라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절대자이자 창조주 하나님께 절대 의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망각하면 곧바로 타락으로 이어지고 또 그 다음에는 인간의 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담이 바로 그런 예이죠. 그리고 아담이 타락하자 그의 지배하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도 함께 타락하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세상을 바라보며 이런 악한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이 아니고 그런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창세기의 메시지를 크게 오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치밀한 계획에 따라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단지 이 세상에 악이 들어온 것은 아담과 하와의 타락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창조는 매일의 창조의 일을 마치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감탄하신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날 빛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죠. 둘째 날 하늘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시고, 셋째 날 식물을 만드시고 또 보시기에 좋았더라. 넷째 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식으로 매일 무언가를 만드시고 그걸 보시고 참 보기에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모든 창조를 다 마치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모든 것을 보니까 보시기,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정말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 중에서 좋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말이죠. 다 좋고 더 나아가서 정말로 좋았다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 좋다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피조물 각자가 자신의 창조 목적, 존재 목적을 완벽하게 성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각각이 피조 세계의 조화와 안정을 해치지 않고 모두 전체의 선을 지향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각자가 자신의 존재와 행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이, 우리는 이 세상이 원래는 선한 창조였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자, 원래는 선한 창조였는데 아담의 타락으로 이 세상도 악하게 변한 것입니다.
자, 아담의 타락 때문에 자연 만물도 악하게 변했다는 가르침에 대해 이런 의문을 제기하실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었으면 아담만 벌을 받으면 되는 것이지 왜 자연 만물도 함께 벌을 받게 됐는가? 자, 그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의하면 인간과 자연 만물은 서로 밀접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질서는 우리가 왜 그러냐고 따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 꼭 그렇게 되어야 하느냐고 하나님께 따질 수가 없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창조 계획에 창조물은 사람의 지배를 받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타락하면 자연히 그의 지배를 받는 피조물들도 덩달아 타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사람의 타락과 피조물의 타락은 서로 밀접히 연결되어 있고 또 같은 원리로 사람의 구원과 피조물의 구원도 서로 밀접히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치밀하게 계획에 의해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인간 창조에 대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은 모두 선한데 그 중에 인간의 창조는 탁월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세상 만물 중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게 창조하신, 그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들이 나보고 뭐라고 한다고, 나를 무시한다고 너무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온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귀하게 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과연 내가 귀한 존재인가? 과연 내가 하나님께서 귀하게 창조하신 존재인가? 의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매사에 자신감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나 많이 흔들립니다. 쉽게 실망하고 쉽게 좌절합니다. 물론 아무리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보신다고 해도 사람들이 계속 나를 무시하고 비판하고 하면 당연히 신경 쓰이죠. 그러나 아무리 신경 쓰인다고 해도 내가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잔다거나 소화가 안 된다거나 뭐 신경이 예민해져서 이상하게 반응하는 정도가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내가 하나님께 어떤 존재인지를 잊어버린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것도 보통 작품이 아니라 걸작품입니다. 왜냐하면 창조물 중 유일하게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옆에 사람 보고 이야기해 봅시다. 당신은 걸작품입니다.
네. 자, 그게 믿어지십니까? 이게 믿어져야 정상이에요. 아, 요즘에는 당신은 걸작품입니다. 혹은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그러면 정신이 약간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아니에요. 하도 세상에서 너는 아니다, 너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기도 아닌 줄 알고 있어요. 근데 아니에요. 아, 뭐가 정상인지 우리들이 알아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아, 하나님께서는 나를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셨다 하는 걸 믿는 게 정상입니다. 우리가 이런 걸작품 얘기를 들을 때 맞아, 나는 걸작품이야, 이런 생각이 들어야 정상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나만 걸작품인가? 아, 우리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다 걸작품이라면 희소성이 없기 때문에 나는 걸작품이 아닌 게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만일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상품으로 여기시는 분들이에요. 여러분, 작품하고 상품이 어떤 차이가 있는 줄 아세요? 자, 상품은 대량 생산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회사에서 귀한 상품을 똑같이 제작해서 똑같이 찍어냅니다. 제각기 상품마다 제각기 다르면 큰일 나는 거죠. 모든 상품은 무조건 똑같아야 됩니다. 근데 작품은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똑같으면 작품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아주 귀한 작품이 있는데, 최고의 걸작품이 있는데 이게 옆집에도 있고 이쪽 옆집에도 있고 그래요. 그런 건 작품이 아닌 거죠. 또 한 가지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상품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높아짐, 아, 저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유효기간이 지나면 폐기 처분해야 됩니다. 그러나 작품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점점 점점 높아집니다. 만일 여러분 집에 피카소의 작품이 하나 있다. 그럼 팔면 안 되죠. 그렇죠? 여러분들 돌아가실 때까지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 자녀에게도 피카소 작품을 남겨줘야 돼요. 왜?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점점 점점 높아질 것이기 때문이죠. 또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상품을 만드는 목적은 돈을 많이 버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나 작품을 만드는 목적은 돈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작품에는 작가의 모든 것이 들어가 있는 일종의 작가의 분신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다라는 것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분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손으로 직접 만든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 열등감이 있으면 안 됩니다. 자신에 대해서 열등감이 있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아, 이 코가 낮아서 마음에 안 든다고 고치려고 하고, 턱이 나는 너무 사각형이야, 그래서 계란형으로 만들어야 돼 하면서 자꾸만 고치려고 한다면 이런 하나님의 작품을 무시하는 행위가 됩니다.
물론 꼭 필요한 경우에는 성형수술을 해야 되겠지요. 또 어느 정도의 미의 추구를 그렇게 나쁘게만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열등감 때문에 그런 것들을 추구하게 된다면 이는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아주 걸작품을 무시하는 그 불신앙의 행위인 겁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평가와 비판에 대해서도 과민 반응을 일으킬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걸작품인 나를 비판하면 자기만 손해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비판하는 것은 결국 누구를 비판하는 겁니까? 이 걸작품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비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나에 대해서 악평하는 사람이 있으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처리해 주십니다. 나는 내가 할 일이 있는 거예요. 자꾸 이 걸작품 보고 나쁘다고 얘기하는 사람 신경 쓰면 내가 할 일을 못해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런 사명을 충실히 수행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피카소의 작품을 보신 적이 있지요? 처음에 딱 봤을 때, 이야, 정말 잘 그렸다, 그런 생각하신 분 있어요? 솔직하게. 없죠? 보통 사람들은 이게 무슨 그림이야, 그러니까 우리 애가 그래도 더 잘 그리겠다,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가치가 없는 것으로 여길 겁니다. 그런데 정말 그림을 볼 줄 아는 사람이 옆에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 뭐라고 생각할까요? 참 무식한 사람이구만. 예? 이렇게 귀한 것을 가지고서, 이런 천재적인 작품을 가지고서 그렇게 가치가 없다고 말한다니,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여러분은 피카소의 작품보다 더 훌륭한 걸작품입니다. 그걸 아십니까? 이걸 모르고 살면 인생이 불행한 거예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아, 나는 어려서부터 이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눈이 나빠서 선명하게 멀리 보지 못했는데 내가 무슨 걸작품이야, 완벽하지 않은데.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몸이 건강하지 못했는데 내가 무슨 걸작품? 그리고 지금 내 형, 상태를 보면 귀가 잘 안 들리는데 내가 무슨 걸작품이야? 나는 이미 퇴물이야, 퇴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 여러분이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정말 눈이 잘 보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정말 눈이 잘 보이면, 아, 그 눈에 보이면 불편한 것들, 혹은 보면 안 되는 것들까지 다 눈에 보여서 너무나 괴롭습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 눈에, 눈이 지금 안 보이는 상태라 너무나 불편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러다가 백내장 수술을 딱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갑자기 보이기 시작해요. 그전에는 우리 집이 깨끗했는데 <laughs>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니까 이게 더러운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요? 치워야죠. 그럼 몸이 불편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안 보이면 안 보이는 그 의미가 다 있는 겁니다. 우리 귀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귀가 잘 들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우리의 귀는 일정한 파장 내의 소리만 듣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쓸데없는 것을 듣지 못하는 겁니다. 만일 귀가 너무나 좋아서 개미 돌아다니는 소리까지 다 들린다면 어떻게 될까? 또 지구가 돌아가는데 이 지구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크대요. 근데 우리가 귀가 파장이 제한되어 있어서 그걸 못 듣는 것뿐이라는 거야. 여러분들 주무실라 그러는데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인생이 불안한 거예요. 불행합니다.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상태가 가장 복된 상태고 그리고 하나님의 걸작품의 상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고 현재의 상태에 머물러 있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뭐 인생의 진보를 꿈꾸거나 노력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잠재력을 실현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높은 곳을 향해 달려가도 별 소용이 없습니다. 중간에 좌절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이상한 딴짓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믿고 그것에 대해 감사하는 사람만이 더 많이 발전하고 더 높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선하게 보면 나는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마귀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새롭게 변할 수 있다고 믿고 내가 끝까지 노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창조를 믿지 못하면 쉽게 포기합니다. 나는 원래 악하게 태어났어. 저 사람은 원래부터 악하게 태어났어. 본성이 그래. 절대 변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일찍 절망하고 희망을 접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독특한 걸작품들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자신 있게 담대하게 신앙생활 하셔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아, 괜히 쓸데없이 기죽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선하게 창조하셨는지 그것을 믿고 비록 내가 그 상태에 이르지 못할지라도 내가 원래 그렇다는 것을 믿고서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 육신적으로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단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까지 다 계산하셔서 나를 완벽한 걸작품으로 만들어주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실망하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그 희망을 버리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에는 주님께서 나에게 계획하신 그런 미래를 우리들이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